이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기독교 신앙의 아주 중요한 이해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이해라는 것은 모든 종교가 그렇듯 신앙의 대상과 그 대상을 경배하는 이들의 정체성과 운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에서 보통 바라는 것은 도덕성과 성실함을 대부분 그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 에베소서에서 보듯이 우리 기독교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것을 목적했다고 말합니다. 이 그때 번역마다 약간씩 틀리는데, 제가 가졌던 옛날 구역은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한다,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로 되어 있습니다. 영광을 찬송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크기와 그 놀라움에 대한 기꺼운 반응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지만 그것은 의도에 아직 좀 못 미칩니다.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복주심, 하나님의 허락한 영광 같은 것들을 이렇게 기뻐하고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차원보다 더 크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꽃이라 그러는 것입니다. 그건 다르죠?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가 없이는 혼자서 영광을 완성하지 않겠다, 그런 뜻이니까 기독교에서 말하는 구원, 창조, 심판은 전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성경 표현대로 그의 형상으로 지으신 인간들과 아, 이런 아, 관계적 또 그 기쁨과 아, 영광의 차원에서 이렇게 서로가 말하자면 대등한 관계를 약속하는 셈입니다. 이 대등하다는 것은 우리 성경에서 사랑이나 믿음이라는 말이 등장하는 이유가 됩니다. 존재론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지위일 수 없으나 관계성에 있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대등해야만 성립이 되는 믿음과 사랑을 목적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에베소서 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목적, 인류를 향한 운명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하나님의 영광의 꽃이 되는 이 얘기들을 바울은 옥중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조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예수를 믿는 일에 가장 복된 운명을 그가 억울한 옥살이를 하는 현실 속에서 써야 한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는 것이죠. 우리는 바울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기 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러 다닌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그는 권력을 가졌고 그 정죄와 형벌을 요구하는 입장에 있었는데, 사도가 된 후에는 오히려 그런 권력과 그런 정죄의 피해자가 된 입장에서 오늘 보는 것과 같은 성경의 약속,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목적, 인간이라는 존재의 운명과 정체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 부름을 받을 때 다메섹에까지 가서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권세를 가지고 가다가 예수를 만납니다. 예수님이 바울을 부르는 장면도 뜻밖이고 그때 나눈 대화도 뜻밖입니다. 에, 바울이 묻죠. 당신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왜 이런 상황에서 그를 부르는지, 사도가 되는 소명을 최악의 경우 무지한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반대 입장, 핍박하는 지경까지 놔두었다가 그 조건 속에서 불러내는가 하는데 성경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그는 그의 소명이 사도행전 구 장에서도 예수님이 그에게 너는 모든 족속과 임금과 왕들 앞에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한 사도로 보냄을 받는다. 네가 많은 고난을 겪을 것이다 하는 것을 말하자면 약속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서는 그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체포되어 유대인들이 가지는 종교와 다른, 다른 신을 섬기는 자라는 핍박 속에 이제 시저 앞에 재판받을 것을 요구해서 이제 로마로 떠나게 되는데, 그 전에, 직전에 당시의 분봉왕 아그립바와 총독 베스도 앞에서 그, 그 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아그립바나 베스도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멀쩡한 사람이 십자가에 죽은, 십자가에 죽었다는 것은 로마 세계에서 로마 시민권자들에게는 절대 행하지 않는 열등한 민족에게만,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만 주어지던 형벌을 받은 일을 증언하고 다닌다는 사실에 대하여 너 미친 것 아니냐라는 말도 듣게 되고, 마지막으로 도대체 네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쇠사슬에 묶인 것을 빼고는 두 분이 다 나와 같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래 세상에서는 어떤 좋은 것을 얘기하려면 그게 꼭 권력의 뒷받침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뺏어야 자기께 생기는 질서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께 물었었죠. 계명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십 계명을 두 개로 이렇게 나누어서 그 모든 율법의 최고의 요약, 핵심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굉장한 가르침인 것이 이 둘을 우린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신은 사랑의 대상이 아니고 또 그 보상이 사랑 정도가 아니고 힘이어야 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쟁사회에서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더, 더 해야 됩니다. 내 필요를 채우려면 이웃의 것을 뺏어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자유경쟁이라고 표현하지만 말하자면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필요를 채울 수 없습니다. 이런 세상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영광으로 불렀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영광은 싸워서 이기는 영광인데 승리와 경쟁에서의 승자의 몫인데 예수는 죽음으로 영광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모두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의 믿음이 권력이 되기를 바라는, 끝까지 떨쳐버리지 못하는 대목일 것입니다. 사랑이 뭐길래 이런 모든 것, 힘과 경쟁에서의 승리를 제외하고 사랑을 제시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어야 됩니다. 보통은 이 질문을 안 하고 그런 것들도 다 승자의 윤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넉넉해서 사랑하는 것으로, 넉넉해서 봉사하는 것으로, 그렇게 기독교를 스스로 꿰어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삶을 살지만 내가 신앙이 부족해서 이러는 거야. 내가 좀 더 진정한 신앙의 경지에 올라가면 하나님이 나에게 보상해 줄 거야. 이런 생각들을 우리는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얘기하는 사랑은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같이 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워하는 자는 아직 사랑 안에서 온전하지 못한 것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두려움이 왜 사랑을 설명하는 데 있을까요? 우리는 조금 전에 본 바와 같이 인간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떠난 순간부터 경쟁 질서밖에 남은 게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려고 했던 건 뭐냐 하면 이 사랑의 교제입니다. 거기엔 뭐가 특별하게 대조가 되느냐? 거기엔 폭력이 없다 이겁니다. 폭력이 없다는 것은 관계를 맺고 존재하는 문제에 사랑이란 이 공포, 이 경쟁, 이 싸움이 없는 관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마저도 그것이 윤리가 되고 그것이 명분이 될 때 대부분 기독교적 핵심되는 이해를 놓치는 게 뭐냐 하면, 분명히 성경이 말하는 명분을 제시하는데 거기 아직도 공포가, 폭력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많이 들었고 써먹었던 말 중에 교회에서 제일 많이 쓰는 우리의 용어인데 내용이 우리 것이 아닌 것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 이런 말을 무심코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당신은 왜 기도 생활을 하지 않아? 이런 말을 무슨 권리로 하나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제 질문이 오히려 더 당황스럽죠. 예수를 믿는 것이 권력이 되고 명분이 되어 내가 누구에게 뭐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누구에게 뭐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의 본체가 아니라 기독교 신앙은 내가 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상대역으로 만들었다는 걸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열심 내서 한 헌신, 기도에 소원에 이렇게 답변하시죠. 나는 궁궐에서 사는데 저 법궤는 천막 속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뭐라고 꾸짖으시냐 하면, 야, 어떻게 내 필요를 네가 채우냐? 내가 하나님인데 나한테 모자라는 게 있고 핍절한 게 있고 그가, 그걸 네가 때운다고? 넌 네가 짓거린 소리가 얼마나 말이 안 되는 소리인지 몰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알아들으시면 윙크를 한번 하십니다. 우린 도대체 하나님께 내가 뭘 해드릴 테니까 나에게 무엇을 주십시오라는 상거래를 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기쁨으로 삼으며 그 기쁨이 이렇게 둘 간에 일어나는 관계성, 우리 음악을 늘 내가 인용하는데 혼자 아무리 노래를 잘 불러도 혼자는 화음이 생기지 않는다. 그건 상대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은 우리와 이런, 이런 관계, 이런 화음, 이런 예술, 성경이 얘기하는 영광으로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 성경은 계속 사랑을 얘기할 때마다 그게 어떻게 공포와 다른지, 어떻게 폭력이 될 수 없는지를 너무나 신약 성경에서 많이 언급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있는 성령의 열매를 보십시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여긴 어느 단어에도 폭력이 없습니다. 그렇지요? 폭력이 없다는 것은 내가 나 자신이 되는 문제를 어디서 약탈해 와서 채워야 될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안에서 불렀다고 얘기할 때, 이 더 계속 우리가 나갈 것이지만 에베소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내용은 영광의 찬송으로, 영광의 꽃으로 부르는 것은 예수 안에서라고, 매 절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사랑 안에서입니다. 예수 안에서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신이 우리를 붙들기 위하여 우리의 자리까지 내려온 것이고 죽음마저도 동참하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라는 존재를, 우리라는 정체성을, 인간의 운명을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고 역사에 개입하시고 증언하신 것이 기독교입니다. 우리는 끝없이, 끝없이 우리의 인생 속에 등장하는 여러 시험 속에서 허우적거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런 운명을 약속하셨다면 왜 인생이 고달프냐? 이 답도 성경에서 찾아야죠. 왜 고달프냐? 우리는 생존 경쟁이라는 세상 질서 속에서 큽니다. 세상이 이웃에게서 뺏어가겠다고 하는 것들이 진정한 가치가 없다는 걸 배우는데 일생이 걸립니다. 그건 하나씩 배워가는 것입니다. 미워해야 되고 싸워야 하고 저주해야 되는 것들이 인간에게 아무 쓸모가 없다는 걸 실제로 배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셔서 우리를 만드십니다. 우리를 편안한 기쁨의 순진한 대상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대상으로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들 그 손자를, 손자, 손녀를 낳아보시면 애들이 안 크기를 바랍니다. 즉 크면 말 안 듣거든요. 그러니까 이쁜 게 오래 가기를 바라는데 애가 안 크면 여러분 최고의 걱정을 해야 되죠. 어떤 병에 걸린 것도 다 괜찮은데 안 크는 건 큰일입니다. 여러분의 자식이나 손주가 거짓말을 안 하면 병원에 가야 됩니다. 거짓말이란 다만 나쁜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크면 산다는 것을 정직한 것으로 다 표현할 수 없다. 정직한 것으로 다 극복할 수가 없다는 걸 아는 것입니다. 우린 거짓말을 하고 거짓말을 해서 넘어간 일들이 우리에게 독이 된다. 우리를 불명예스럽게 만든다는 것들을 배웁니다. 후회도 하고 수치를 배워야죠. 명예를 깨우쳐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갈라디아서 오 장 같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도 사랑은 어떻게 등장하냐 하면 그것은 환상이 아니다. 그것은 능력도 아니다. 그리고 그건 열정도 아니다. 뭐냐? 오래 참는 거다. 왜 그러죠? 사랑이 왜 오래 참아야 되죠? 사랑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독점하는 것이 아니며 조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가 사랑의 대상이 되는 지위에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 과정에 온갖 시험들, 사랑 이외의 것들, 우리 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권력이 가장 큰 대적입니다. 힘만 있으면 사랑도 할 수 있고 헌신도 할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우리 보고 어떤 능력을 펼치라는 걸 목적으로 삼지 않고 정체성을, 존재를, 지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초대입니까? 무례히 행치 않고 성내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참고 견디고 바라고 믿습니다. 의지가 들어가 있죠. 사랑에는 의지가 들어가죠. 왜 우리한테 어려운 일이 생기느냐? 하나님을 믿고 따르겠다 그러는데도 왜 어려운 위협이 늘 있느냐? 사랑은 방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 일도 없게 만드는 것이 사랑 아닙니다. 모든 장애를 해, 어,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제거해주는 것을 사랑이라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는 상대가 커야 된다는 걸 압니다. 완성을 하기 위해서 여러 번 실패해야 된다는 걸 압니다. 그걸 견디게 해주죠. 편이 되어주죠. 완성될 때까지 꾸중도 해야죠. 붙잡아 와야죠. 그런 것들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입니다. 기독교의 신앙의 대상은 이 하나님입니다. 천지를 지으셨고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지어서 자기와 사랑과 믿음의 관계의 대상이 되어달라고 요구합니다. 거긴 뭐가 필요했냐 하면 여러분은 아담이 범죄한 데 대해서 늘 불평이죠. 선악과는 왜 만드셨나? 왜 먹는 걸 안 막으셨나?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을 왜 완제품을 안, 들었, 안 만들었느냐? 시키는 대로 하는 자를 왜 안 만들어서 우리로 선택해서 이 고생을 하게 하느냐? 그 답이 노아입니다. 노아는 뭐냐 하면 범죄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족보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따르는 모범생입니다. 그래서 노아와 그 자식만 남겼는데 그들도 결국 범죄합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완제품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조작이 가능한 대상이 아니라 자발적 사랑과 믿음의 대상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긴 역사가 시작이 되고 이 역사는 잘하느냐 못하느냐를 심판하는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이 역사에, 인생에 뛰어들어오되 그 운명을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히 먼저 약속하고 전개한 역사입니다. 아브라함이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렇게 역사가 시작되는 겁니다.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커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라나야 됩니다. 성숙하고 이 자리, 이 감사의 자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이것이 커가는 과정을 겪고 커지는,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전부 나 생각할 필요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세요. 이 기도를 제일 많이 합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 우리의 그 기도에는 선택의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변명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셨는데요. 그렇죠. 아버지의 뜻을 따르겠다가 뭐였어요? 십자가라고. 이 잔을 내게서 비켜주옵소서. 그러나 아버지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문제가 책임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온 완벽하게 수모와 오해와 핍박과 고통과 죽음을 맞이해야 됐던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죽음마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려고 하는 목적에서 제외되지 않는다. 방해할 수 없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된다. 이런 것들은 기독교에만 있는 어떤 반어법들이요, 은혜요, 기적이요, 약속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번쯤은 잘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 나가면 세상에서와는 좀 다르게 해라. 그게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뭘 해야 된다 그랬죠? 인상을 푸셔야 됩니다. 이게 굳어져서 여기 나올 때도 긴장돼 있고 아무 책임도 안 지겠다는 자세가 역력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교할 때 제일 어려운 건 뭐냐면 이 여러분 얼굴들이 긴장과 두려움 속에 있는 걸 제가 뚫어야 되는 <laughs> 것입니다. 희죽거리라는 건 물론 아닙니다. 그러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를 믿는다는 건 어떤 약속 속에, 어떤 운명, 어떤 정체성으로 현실을 이겨야 하는 것인가? 현실을 이기는 것은 면제를 받는 것이 아니라 겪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속에서 배웁니다. 성경이 왜 이런 얘기를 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이 역사요, 이것이 인생이요, 현실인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끼리 모여서 어떤 종교적인 행사를 할 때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부하고 이해할 수 없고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 십자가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니라.
기억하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이 약속과 운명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이 매일 맞이해야 되는 위협 속에서 여러분을 견디게 하고 키워줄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가장 큰 영광으로 목적하셨습니다. 우리가 겪는 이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이 하나님이 우리를 그 큰 영광을 만들기 위하여 우리를 도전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깨우치시는 하나님의 권능임을 믿습니다. 우리도 힘을 다하여 우리의 인생과 현실을 감당케 하옵소서. 울어야 하고 웃어야 하는 모든 일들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권능 아래 있다는 사실로 인하여 하루를 반복해서 책임있게 살아내고 그래서 점점 더 많이 찬송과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